평지로 된 논을 밭작물을 심기 위해서 어떻게 준비해야 되고 만들어야 되는지, 또 어떻게 밭 고랑이나 두덕을 만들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, 또 배수구는 어떻게 파놔야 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서 오늘 말씀드릴게요. 저 같은 경우는 여기도 이제 논을 지금 다 밭작물로 사용하거든요. 그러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배수구가 가장 중요해요. 비가 오면 금방 빠져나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머물러 있으면은 밭작물은 죽거든요. 대다수가 수도자기 벼 같은 거 말고는 뿌리가 다 고사돼서 죽어요. 숨이 막혀서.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게 배수구거든요. 저도 이 두덕이 지금 고랑과 두덕 높이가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씩 돼요. 얼뜻 이렇게 보실라나, 보시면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이게 상당히 높은 거거든요. 관리기지를 저 같은 경우는 막 세 번씩 타요. 최대한 높이 해놓고 그렇게 해가지고 비가 오면 바로바로 빠져나가게끔 하는 거예요. 제가 한번 손을 대볼게요. 이 두덕 높이가 어느 정도 되는지. 한 뼘하고 제가 한 뼘 재면 한 이십오 센티미터 가까이 되니까 이십육, 칠 센티미터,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됐었는데 조금 주저앉아서 그랬거든요. 그리고 이렇게 배수구를 큰 거 묻은 건데요. 오백, 이 지름이 오십 센티미터짜리인데 이런 걸 묻었어요. 그래서 비가 오면 바로바로 빠져나가는데 이걸 어느 위치에다 묶냐, 이 뒤에는 하수관이 있거든요. 이제 논에 보면은 물에 들어오는 데가 있고 나가는 곳이 있거든요. 나가는 그 관에 바닥 쪽에다 묻어요. 보편적으로 저렇게 중간쯤에 해놨잖아요. 근데 이제 저희는 이렇게 완전 바닥, 바닥에다가 해놔서, 제가 농사 짓는 곳은 이거 공사를 할 때 아예 전부 바닥에다 크게 묻었어요. 그래야 비가 오면 내 논 밭에 물이 고이지 않고 바로바로 빠져나갈 수 있는데, 중간에 다 해놓으면 그 물이 거기까지 찰 때까지 안 빠져나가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수도작이 아닌 밭작물로 사용하기 때문에 제가 이거 공사할 때 다 이렇게 했어요. 이 고랑 깊이가 장화 높이하고 비슷하죠? 그 정도로 깊게 파줘야 비가 많이 온다든지 물이 침수됐을 때 장애를 덜 받을 수 있어요. 최대한. 저는 무작정 골은 무작정 깊이 다 파요. 그래도 여름 장마 때는 피해를 보거든요.
이렇게 냉이, 저는 이제 여기에 냉이를 심어 있는 밭인데요. 냉이가 이렇게 심은데도 골이 거의 삼십 센티미터 가까이씩 다 파놓은 거거든요. 냉이도 이 침수가 되면 잘 안 돼요. 그러니까 이런 것도 고랑을 관리기로 막 이렇게 깊이 판데, 지금 이게 비 와서 다져지고 막 이래서 조금 주저앉아서도 지금 거의 삼십 센티미터 가까이 될 거예요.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? 그 정도 아마 될 거예요. 이렇게 골을 깊이 파야 밭작물을 이 논 평지에서 재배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저희, 저 여기도 다 마찬가지지만은 저는 이 하수구 나가는 곳을 전부 아주 깊이 파서 이렇게 이제 이런 관을 땅 속에 바닥으로만 들어갈 수 있도록, 하수관 바닥 맨 밑에 쪽으로 갈 수 있도록 이렇게 몇 개씩 파놨어요. 한 개 가지고 안 되고 여기 천이백 평 논에 세 개씩 파놨어요. 빨리빨리 빠져나가게. 그러니까 바로바로 빠져요. 비가 오면. 높이 해놓으면 이거 보세요. 그 옆집에 논은 높지요. 저희는 이렇게 보면 땅바닥에 있잖아요. 아주 건 육십, 칠십, 육십 센티미터, 칠십 센티미터 밑에다 해놨잖아요. 이 정도로 해놓지 않으면 밭작물을 논에서 할 수가 없거든요. 예, 논에서 뭘 재배하시려고 상추도 노지에서도 재배하고, 어, 할 때 골을 이렇게 깊이 파야 배수구를, 일단 제일 중요한 게 배수구를 확보해야 돼요. 그래야 기후라는 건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가물을 때는 물을 주면 되거든요. 근데 비가 많이 올 때가 가장 위험하거든요. 그럴 때 이렇게 배수구를 확보해 놓으면 물이 쫙쫙 빠져나가니까 안전할 수 있어요. 저는 이 두덕이 폭도 좁, 좁게 타는 편이거든요. 이 냉이밭도 두덕 사이즈가 평균적으로 한 팔십 센티미터 정도 되나 봐요. 그것은 물이 이후에 고이지 않고 바로 고랑으로 빠져나가서 두덕 위에 물이 침수 안 되게끔 하기 위해서 그래요. 이제 제가 일 미터씩 해보고 일 미터 이십도 해보고 했는데 물이 차더라고요. 물이 차가지고 문제가 돼요. 그래서 상추 같은 경우도 여기다 심을 때 골을 최대한 육 구짜리 이상은 절대로 안 써요. 근데 팔 구짜리를 써봤더니 물이 가운데에 고여가지고 상추가 전멸당하더라고요, 다. 그래서 육 구짜리를 썼는데 육 구짜리는 그것보다는 안전하긴 한데 될 수 있으면 작게 오 구나 이렇게 조금 좁게 타는 게 노지 이런 데서 재배하는, 평지에서 재배하는 데는 아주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밭하고 이 논하고 차이점이 뭐냐면, 밭은 그 우리가 말하는 뻘 같은 게 없어요. 다 마사토 같이 생겨 가지고 비가 오면 물을 붙들고 있는 게 아니고 쭉 빼내거든요. 바로바로 빼내는데, 이렇게 논으로 사용했던 곳은 뻘이 돼 있기 때문에 물을 담수하고 있던 그 시설을 이 논에서 있기 때문에 빠지질 않아요. 물을 물어요. 그래서 작물을 재배하는데 장점도 있지만 단점도 있어요. 그래서 그 단점을 보완하려면 저 같은 경우 이제 이렇게 두덕을 좁게 탄다는 거고요. 또 골을 깊이 타서 비가 오면 바로바로 빠져나가서 작물이 해를 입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 거예요. 이 대신 밭보다는 논에서 재배하는 이 특수작물들은 상추라든지 깻잎이라든지 기타 여러 가지 작물들이 많잖아요. 그런 작물을 논에서 지금 주로 다 재배하는 게 수확량이 확실히, 우리는 이제 농산물을 판매를 해야 되니까 상품을 만들 수가 쉽게 돼 있어요. 논에는 이제 배수시설이 있으면 물을 줄 수가 있고, 또 평지다 보니까 물을 일정하게 주는데, 밭 같은 데는 경사가 있다든지 이러면 뭐 그게 원활하지 못한 부분들이 많거든요. 물론 예외도 있죠. 있기야 있지만은 보편적으로 그렇다는 거기 때문에. 그리고 논 같은 특수한 환경에서는 충분히 작물들이 잘 크고 수확하는데도 피, 저 쉽고, 또 벌레라든지 이런 거로부터도 되게 안전해요. 산 밑이 아니기 때문에. 산 밑에 밭 같은 데는 그 산에서 내려오는 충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피해도 많고 그렇거든요. 동물 피해도 많고. 그래서 이런 논을 밭으로 사용하려고 할 때는 배수구가 가장 중요해요. 처음에 할 때는 제가 이렇게 뺑 둘러서 테두리를 전부 다 포크레인으로 다 파고 그랬거든요. 이제 그러고서 가운데를, 여기가 이제 논이 백 미터잖아요. 그러면 두 번 정도를 중간을 잘라요. 쉽게 말하면 배수구를 확보해 놓는 거죠. 백 미터를 길게 해 놓으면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나가는 물이 시간이 걸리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중간을 두 군데를 그 계산해 가지고 뭐 삼십 미터나 사십 미터 정도 이 간격으로 잘라 놔요. 그러면은 비가 오면 거기로 네 군데를 맨 앞에서도 빠지고 삼십 미터 앞에서 또 삼십 미터 앞에서 맨 뒤에서 이런 식으로 쫙 빠져나가거든요. 그렇게 해서 관리를 하는 거거든요. 고름 최대한 깊이 파고 그러면 작물들이 다 잘 돼요. 그 무라든지 당근이라든지 이런 걸 재배하실 때 물이 차면 걔네들이 막 뿌리가 다섯 여섯 개 사람 손가락처럼 막 굵은 것들이 나오는 게, 그게 거의가 다 침수돼서 그랬거든요. 배수가 안 돼서.
그러니까 밭에서는 그 비탈진 데서는 그런 게 나오기가 어려운데 논 같은 데서 재배할 때는 꼭 이런 걸 참작하셔 가지고 이 만들어 놓고 논에서 재배를 하셔야 돼. 배수구를 충분히 물이 얼마든지 빠질 수 있게. 제가 그 하수구가 거의 일 미터 오십 정도 돼요, 깊이가. 그러니까 그 정도 깊이에다가 묻어놔야 내 논에서 물이 차도 금방 빠져나가니까 그런 걸 밭을 만들 때 하수관이 설치돼 있더라도 포크레인 작업해 가지고 최대한 관을 넓 오백 밀리미터짜리 이상 천이백 평이면 한 세 개 정도씩 해가지고 작물을 재배하셔야 그 논에서 나오는 수익을 충분히 많이 올릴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수도작보다 훨씬 많은 수익을 낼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그걸 꼭 참작하셔야 돼. 논은 꼭 배수구를 깊이 파야 된다는 거. 오늘은 특수작물 재배하는데 논에서 고수익을 올리기 위해서는 배수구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된다는 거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